우리는 영광을 볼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영광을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시려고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영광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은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을 했느냐. 빛, 빛, 참빛, 영광이라고. 예, 요한복음 일 절, 사, 일 장 사 절, 오 절, 구 절, 십사 절에 보면은 빛, 빛, 참빛, 영광이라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예수는 어? 이 땅에서 혈육으로 오신 분이에요? 아니면은 하늘에서 아버지 품속에서 여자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인자냐, 인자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는 세상 그 혈육으로 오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버지 품속에서 빛으로 계셨다 이 말이에요. 그 하나님 영광 중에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빛이 이 땅에 형상화되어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빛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빛이 왔을 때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것은 어둠이 이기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두워도 불을 켜면 어떻게 돼요? 어둠이 이길 수가 없죠? 음. 예. 여러분이 잘 들으셔야 된다면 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말을 많이 듣죠. 우리 그죠? 와, 뭐, 뭐, 그렇게 뭐 맛있는 거 막 쌈밥 먹고도 나중에 뭐라 하는 거야? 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 하나님의 영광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뭐든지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뭐 이러죠. 근데 그 영광이 뭔지를 알아야 한다 이 말이에요. 응? 우리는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없다면은 그거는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아, 그만큼 우리에게는 영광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어? 생각해요. 우리가 미국 가려면 비행기 타고 가야 되죠. 비행기라는 게 있어야 돼요. 수단이. 근데 우리는 여기서 이 우주를 벗어나서 하늘나라를 가려면은 그 수단이 곧 영광이에요. 아, 시공을 초월하는 그 빛을, 빛을 우리가 의지해서 그 나라에 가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한다 이 말이에요.